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는 문제입니다. He has been ill for a month when I visited him. 내가 그를 방문했을 때 그는 아픈 지 한 달이 되었다. 한 달 동안 아파 지내고 있었다. 기준 시점 찾는 게 제일 중요하죠. 기준 시점 when I visited him. 내가 그를 방문했을 때 과거입니다. 그 이전부터 계속해서 아팠던 거죠. 따라서 과거 완료. 이 번입니다. Before we leave New York, we'll see every play on Broadway. 우리가 뉴욕을 떠나기 전에 우리는 이미 브로드웨이에 있는 모든 연극을 다 보았을 것이다. 뉴욕을 떠나는 것, 지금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떠나게 되는 거죠. 미래의 특정 시점입니다. 주절은 이미 다 보았을 것이다. 완료 개념이 되는 거죠. 미래 완료. 따라서 will have seen 이렇게 표현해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They will arrive home by tomorrow. 그들은 내일까지 집에 도착할 것이다. 맞는 문장 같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By tomorrow 미래의 시점입니다. 미래의 특정 시점이 되는 거죠. 내일까지 집에 도착을 완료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미래 완료. Will have arrived. 네 번째입니다. I have taught here for three years by the end of the month. 나는 그달 말까지 삼 년 동안 이 그곳에서 가르친 셈이 될 것이다. 즉, 그달 말이 되면 나는 이곳에서 가르친 지 삼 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By the end of the month. 이게 기준 시점이 되는 거죠. 미래의 특정 시점, 기준점이 됩니다. 주절은 뭐가 됩니까? 삼 년 동안 계속해서 가르쳐 온 셈이 되는 거죠. 따라서 미래 완료. Will have taught. 오 번입니다. When he visited me, 그가 나를 방문했을 때 I have already finished eating lunch. 나는 이미 점심 먹는 것을 끝마쳤다. 그가 나를 방문했습니다. 기준점이죠. 시점이 과거입니다. 그 이전에 나는 이미 점심 식사를 끝마쳤습니다. 따라서 과거 완료를 해줘야지 올바른 표현이 되겠죠. Had already finished.
육 번입니다. When I came home, I found that I lost my key. 내가 집에 왔을 때 나는 내가 열쇠를 잃어버린 것을 알았다. 내가 알았습니다. Found 알았습니다. 그런데 열쇠 잃어버린 것은 그 이전이죠. 따라서 과거 완료로 표현해 줘야 됩니다. Lost, had lost. 칠 번입니다. She has worn old hiking boots. 그녀는 낡은 등산화를 신었다. 뭐뭐 할 때까지 until she bought new hiking boots. 그녀가 새로운 등산화를 살 때까지. 기준 시점이 되는 것은 until 이하가 되겠죠. 새로운 등산화를 산 것은 과거 시제입니다. 그러면 그 이전부터 새로운 등산화를 산 시점까지 계속해서 오래된 등산화를 신고 있었죠. 그러면 그 부분이 뭐가 돼야 됩니까? 그렇죠. 과거 완료가 돼야 되겠죠. Has worn, had worn. 팔 번입니다. He has never eaten French food before he came to Paris. 그가 파리에 오기 전에 프랑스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었다. 기준점이 되는 것은 그가 파리에 온 것입니다. 파리에 온 거 과거죠. 그 이전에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따라서 과거 완료. Has never eaten, had never eaten. 과거 완료로 해줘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구 번입니다. She already cooked dinner when I came back. 내가 돌아왔을 때 그녀는 이미 저녁을 요리했다. 돌아온 것이 기준점이 됩니다. 과거죠. 그 이전에 저녁 요리를 다 해놓은 것을 말하니까 과거 완료로 표현해 줘야 됩니다. Had already cooked. 십 번입니다. When a fire engines arrived, fire engine 소방차를 말합니다. 소방차들이 도착했을 때 the house has been already burnt down. 그 집은 이미 다 불이 타 버리고 말았다. 기준 시점이 소방차가 도착한 거죠. 과거입니다. 그 이전에 집이 다 타버렸습니다. 따라서 과거 완료로 표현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had been already burnt down. 십일 번입니다. Next month, we'll study the subject for three years. 다음 달이 되면 우리는 삼 년 동안 그 주제를 공부한 셈이 될 것이다. 기준점이 되는 것은 next month, 다음 달입니다. 그때 다음 달이 되면 그 주제를 연구한 지 삼 년이 될 것이다. 다음 달 이전부터 다음 달까지 계속, 따라서 미래 완료.
Will have studied. 십이 번입니다. By this time next year, she has graduated from university. 내년 이맘때가 되면 그녀는 graduate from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대학을 졸업했을 것이다. 기준점이 되는 것은 내년 이맘때입니다. By this time next year. 미래의 특정 시점이죠. 그때가 되면 졸업을 완료한 셈이 되죠. 그래서 미래 완료를 나타내게 됩니다. Will have graduated. 십삼 번입니다. By the time you will come back, I will have finished repairing your car. 네가 돌아올 때가 되면 나는 너의 차 수리를 끝마쳤을 것이다. 미래의 특정 시점, by the time you will come back. 미래의 특정 시점입니다. 그때가 되면 차 수리를 완료해 놓는 거죠. 따라서 미래 완료 will have finished 올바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뭐가 잘못됐습니까? By the time when you will come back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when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부사절이 되죠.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will을 쓰지 않고 come back 현재로 대신하게 됩니다. 십사 번입니다. By the time you have read the book, you will know all the answers. 그 책을 네가 다 읽었을 때 너는 모든 해답을 알게 될 것이다. 기준점이 되는 것은 by the time you have read that book. 이게 바로 기준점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이 아닙니다. 미래의 특정 시점입니다. 그때가 되면 해답을 모두 다 완전히 알게 된다. 완료가 되는 거죠. 따라서 you will have known 미래 완료를 써줘야 됩니다. 십오 번입니다. Wait until I will have written this letter. 내가 이 편지 쓰는 것을 다 마칠 때까지 기다려라. Until 이하, 뭐뭐 할 때까지 부사절입니다. 부사절에서는 미래 완료 대신에 현재 완료로 대신합니다. 그래서 will have written이 아니라 have written.